오늘은 시월의 불렛저널을 함께 만들어 볼 거예요. 시월은 영어로 October죠. October에서 octopus, 바로 문어라는 아이디어가 나왔는데요. 이번 시월의 테마는 문어입니다. 이번 테마 아이디어는 언니가 줬어요. 언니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우선 달력과 monthly log 페이지를 그려줍니다. 검은색으로 문어의 먹물을 표현해줍니다. 구분하기 쉽게 일요일과 월요일 사이에 줄을 그어줍니다. 아기 문어 패턴을 그려줍니다. 다음 장에는 습관 만들기와 수면 기록 페이지를 그릴 겁니다.
중간에 저장 공간이 없어서 핸드폰이 꺼져버렸어요. 그래서 파일을 옮기는 틈을 타서 습관 만들기를 하얀색 펜으로 더 얇게 수정해 주었습니다. 다음 장에는 한 줄 일기와 오늘의 기분 페이지를 넣어줍니다.
오늘의 기분에는 문어의 표정을 활용해 볼 거예요. 우선 날짜에 맞게 문어 서른한 마리를 그려줍니다. 다음 장에는 지출 기록장과 유튜브 아이디어 페이지를 넣을 거예요. 앞에 문어를 그려줬더니 뒤쪽에 비치네요. 그래도 위에 검은색 펜으로 쓰면 그나마 괜찮아지더라고요. 다른 펜을 천천히 알아봐야 할 것 같아요. 유튜브 아이디어는 가끔 떠오르는 아이디어를 적어줄 거예요. 아래에는 문어들을 나열해줍니다. 다음 페이지부터 데일리 로그를 쓰면 됩니다. 이제 처음부터 함께 볼까요?
오늘은 시월의 불렛저널 문어 테마를 했습니다. 아기 문어들이 나름 귀엽게 나왔어요. 색깔이 마음에 듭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